에녹과 강정현의 부모님과의 첫 만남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두 가족이 하나가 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방송 초반부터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만들어갈 이 관계가 어떤 형태로 발전할지 기대하며 이 특별한 만남을 지켜봤습니다. 강정현의 부모님 집으로 초대된 에녹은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에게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모든 준비에 정성을 다했습니다. 에녹은 이 만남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할 두 가족의 시작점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성스럽게 불고기, 잡채, 나물 등 전통 한식 요리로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이 식사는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에녹의 이런 정성은 강정현 부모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진심 어린 노력이 가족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만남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에녹이 자신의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며 가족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할 때였습니다. 에녹의 이야기를 들으며 강정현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고 그 순간은 방송의 하이라이트로 남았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훌륭한 며느리를 두게 될 줄은 몰랐어요 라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고 이는 에녹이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강정현의 가족으로 자리 잡았음을 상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강정현의 어머니는 에녹의 진심과 따뜻한 성품을 깊이 느끼며 두 사람이 함께 가정을 이루는 미래를 진심으로 축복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두 사람이 단순한 연애를 넘어 가족으로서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녹은 이번 만남을 통해 강정현 부모님과 더욱 가까워졌고 그 과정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특히 에녹이 강정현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눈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에녹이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자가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강정현의 부모님은 처음에는 두 사람의 관계를 걱정했지만 에녹의 성실함과 진정성을 보고 그들의 사랑을 진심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에녹이 보여준 배려와 따뜻한 마음은 가족 간의 소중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고 이를 지켜본 시청자들은 그의 성숙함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송된 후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이런 며느리라면 정말 든든하겠다며 에녹의 진심과 효심을 칭찬했습니다.
특히 에녹이 보여준 가족에 대한 존중과 배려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행동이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로 작용했습니다. 팬들은 에녹은 진정한 가족의 일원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그의 성실한 모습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들은 에녹과 강정현이 앞으로도 서로를 존중하며 더 깊은 유대감을 쌓아 나가기를 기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가족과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더 큰 깊이를 갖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가족을 존중하며 소통하는 법을 배우고 그 과정에서 더 단단한 사랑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의 가족과 더욱 깊이 연대하며 새로운 삶을 함께 만들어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에녹은 강정현 부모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의 소통을 지속해 나갈 것이고, 강정현 역시 에녹의 가족과 만나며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진정한 가족으로서의 삶을 계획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두 사람이 서로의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일깨워 줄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를 위해 그리고 가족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그들의 사랑과 노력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진정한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삶을 만들어 나가는 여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대중들에게 가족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이 만들어 갈 새로운 이야기와 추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들의 여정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